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TV는 보험 채널이고요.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변부장이 운영하는 회사 이름이 SNS 보험 대리점인데 이 SNS 보험 대리점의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기존에도 있었는데 모두 홈페이지였는데 네이버에서 모두 홈페이지를 폐지하면서 이제 홈페이지를 다시 만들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캔바에서 또 제공을 해서 제가 SNS 보험 대리점의 홈페이지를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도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소는 이렇게 됩니다. SNS 보험 대리점이니까 SNS 치고 INS, insurance의 INS가 되겠고요. .my.canva.site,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희 SNS 보험 대리점은 스카이시의 약자로 기업보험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보험 대리점으로서 여러 손해보험 상품을 취급함으로써 고객들에게 더 나은 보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표 보험 상품, 여러분들께서 더 잘 아시듯이 드론 보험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드론보험은 드론 배상보험과 종합보험, 기체까지 보장되는 드론 종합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게차라든지 굴착기 등등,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이 있겠고요. 또 자차까지 보장되는 중장비 안전보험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영업배상보험, 시설소유 배상책임보험에 이제 여러 가지 영업배상보험이 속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품명을 클릭하면 네이버 카페에서 보험 상담을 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중에 보험 상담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 보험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주셔도 되고요. 바로 드론 보험 가입 설문지에 가셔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드론 보험 가입 설문지 바로 이어져서 나오기도 하고 하니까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건설기계 보험 이렇게 상담하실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요. 그래서 카페에 들어가셔서 자세한 상담은 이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대표 상품 외에도 여러 보험들이 있어요. 건설공사보험, 박물관 종합보험, 고급재화보험, 전문인 배상보험, 사이버사고 보상보험, 개인정보보호 배상보험, 항공보험, 선박보험, 적재물 배상보험, 마리나업자 배상보험, 수상레저보험, 수렵보험, 주차장 배상보험, 낚시터 배상보험, 야영장 배상보험. 주로 이제 변부장은 영업배상보험이라든지 특종보험을 많이 취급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저희 대리점에서 제휴하고 있는 보험사, 이 회사들 중에 가성비가 좋거나 이제 보험 상품 내용이 좋거나 이런 보험, 그 다음에 취급을 하는 보험사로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성화재, 메리츠화재, DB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 KB손해보험, 라이나손해보험, 현대해상, 하나손해보험, 흥국화재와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처 되겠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와 그 다음에 제 회사 전화번호, 팩스 번호, 메일 주소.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9시부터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